이번 시간에는 기준 정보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코드 관리의 물품 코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접수 및 제공 처리를 하기 이전에 물품의 코드를 먼저 등록하여야 합니다. 물품 코드는 직접 등록하거나 전국 푸드뱅크로 요청하여 등록할 수 있으며 물품 코드 메뉴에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물품명을 입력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 등록된 물품인지 확인할 수 있으며 등록된 물품이 아닌 경우 우측 상단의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은 유통물류진흥원과 연계되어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물품들의 실제 바코드를 조회하여 물품을 등록할 수 있으며 바코드 정보가 없는 경우에는 업무 지원 게시판을 통해 등록 요청을 하면 됩니다. 정상적으로 등록이 된 물품은 조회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물품 바코드 메뉴에서도 바코드를 통해 조회해 볼 수 있습니다. 등록된 물품 코드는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아 관리할 수 있으며 물품 목록을 더블 클릭하거나 상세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에 등록된 물품 코드는 모든 사업장이 공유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등록된 물품의 정보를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권한은 제한되어 있지만 사용 여부나 유통기한 사용 여부 등 일부 항목은 제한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물품의 표준 단가는 직접 수정할 수 없지만 업무 지원 게시판을 통해 전국 푸드뱅크로 요청을 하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물품 바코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품 바코드에서는 물품의 바코드를 통해 물품을 조회할 수 있으며 해당 바코드의 물품 등록 여부와 물품의 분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록되지 않은 바코드 혹은 물품 분류가 누락된 물품은 직접 등록을 하거나 업무 지원 게시판을 통해 수정 혹은 재등록할 수 있습니다. 위해 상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은 유통물류진흥원, 식약처 등과 연계되어 위해 상품으로 등록된 물품들에 대한 정보를 수시로 전달받고 있습니다. 위해 상품으로 지정된 물품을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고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 내 등록된 물품이 위해 상품으로 지정된 경우 재고 현황 혹은 제공 등록 등의 메뉴에서 해당 물품이 붉은색으로 표기됩니다.
위해 상품으로 지정된 물품은 원칙적으로 제공 처리를 할 수 없습니다. 다만 단순히 물품명이 같아 위해 상품으로 판별된 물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위해 상품인지를 명확히 확인한 후에 정상적으로 제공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위해 상품 목록에서 위해 상품들의 정보를 각각 확인할 수 있으며 위해 상품으로 지정된 일시와 사유, 제품 이미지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부물품 지원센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담당 사원일 경우 해당 센터의 기본 사항이나 사원 정보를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상단 기준정보 관리 메뉴의 지원센터 관리 하위 메뉴는 기부물품 관리센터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면 목록이 조회되며 더블 클릭 혹은 상세 버튼을 클릭하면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당 사원일 경우 화면 하단에 있는 지원 프로그램 목록과 센터의 연락처나 직원 현황 등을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소나 대표자, 운영단체 등이 변경된 경우에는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해당 광역푸드뱅크로 공문을 통해 요청해야 합니다. 공문 요청 시 운영법인의 사업자 등록증 혹은 고유번호증, 푸드뱅크 신고 확인증 등을 첨부해야 합니다. 두 번째 탭의 센터 사원 정보에서는 현재 등록되어 있는 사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사원별 연락처 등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아이디를 신청할 때 등록했던 교육 수료증도 확인할 수 있으며 사원별 재직 여부나 활동 여부 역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는 직접 삭제할 수 없으며 삭제가 필요할 경우 전국 푸드뱅크로 요청하면 됩니다. 변경한 내용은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야 저장이 됩니다. 세 번째 탭인 장비, 설비 사항에서는 차량이나 냉장, 냉동고, 창고 등의 정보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및 삭제를 할 수 있으며 변경한 내용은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네 번째, 자원봉사자 탭에서는 자원봉사자 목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에 등록되는 자원봉사 내역은 행안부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이나 브이엠에스 자원봉사 인증관리 시스템과는 연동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원센터 직인 탭에서는 센터의 직인과 담당 사원의 직인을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직인을 권장 사이즈의 이미지로 저장하여 등록할 수 있으며 상단의 파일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첨부할 수 있고 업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등록되어 있는 직인 이미지는 마이너스 버튼을 클릭하여 삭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등록한 직인 이미지는 영수증 발행 시 자동으로 출력되어 인쇄됩니다. 다음은 자원봉사 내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등록해둔 자원봉사자의 자원봉사 내역을 관리하는 메뉴로 자원봉사자별 내역을 조회할 수 있으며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 추가 및 삭제할 수 있습니다. 기부물품 관리 시스템에 등록한 자원봉사 내역은 행안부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이나 브이엠에스 자원봉사 인증관리 시스템과는 연동되지 않으므로 각 자원봉사 내역은 해당 시스템에 별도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배분식품 위생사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푸드뱅크는 식품을 취급하기 때문에 식품의 변질이나 유통기한 등의 문제로 발생하는 위생사고에 대한 책임보험을 가입하여야 합니다. 다만 전국 푸드뱅크에서 가입 운영하고 있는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을 통해 광역 푸드뱅크나 기초 푸드뱅크 마켓에서도 배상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전국 푸드뱅크가 가입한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은 전국 푸드뱅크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생사고가 발생한 경우 즉시 광역을 통해 전국 푸드뱅크로 보고하여야 하며 이후 보험사를 통해 해당 사고에 대한 배상 처리가 진행됩니다. 또한 발생한 위생사고는 배분식품 위생사고 메뉴에 등록하면 됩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고 제공받은 이용자와 제공일자, 사고 발생 일자, 사고 처리 내용과 보험 지급 여부 등을 입력하면 됩니다. 필요시 관련 서류 등의 파일도 첨부할 수 있습니다.
예산결산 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예산결산 정보 메뉴에서는 세입 예산이나 세출 결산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기존 등록한 내역을 조회할 수 있으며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연도별 내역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등록한 내역을 더블 클릭하거나 상세 버튼을 클릭하여 상세 내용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으며 엑셀 버튼을 클릭하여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바코드 출력의 이용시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등록된 이용시설의 목록을 바코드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이용시설을 조회한 후 출력할 시설을 선택하여 우측의 출력 목록으로 추가합니다. 상단의 바코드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선택한 이용시설에 대한 바코드 목록 팝업이 보여지고 파일로 저장하거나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용시설 바코드는 포스 제공 처리 시 바코드를 찍어 자동으로 해당 시설을 선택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부물품 전체 및 재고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재고 물품에 대한 바코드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재고 존재 항목을 선택 후 조회하면 재고 물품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으며 바코드로 출력할 물품을 선택하여 우측 출력 목록에 추가합니다. 상단의 바코드 출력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로 저장 혹은 인쇄할 수 있습니다. 동일한 물품의 바코드를 다수 출력하고자 하는 경우 출력 목록의 개수 항목을 더블 클릭하면 숫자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출력하고자 하는 만큼 숫자를 입력하고 바코드 출력 버튼을 클릭하면 입력한 숫자만큼 바코드가 출력됩니다. 이 기능을 통해 매장 진열대나 포스기 등에 비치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부자 기업 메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부자 역시 바코드로 출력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기존 등록된 기부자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코드로 출력할 기부자를 선택한 후 우측의 출력 목록으로 추가하고 잘못 추가한 기부자는 제외합니다. 상단의 바코드 출력 버튼을 클릭하여 파일로 저장하거나 인쇄할 수 있습니다.